오늘은 파워큐브를 먹지 않고 일 등 해보겠습니다. brawler는 가장 자신있는 눈을 뒤로 하겠습니다.
So to discover a fascinating biosphere.
시작해보죠. 상자를 까도 파워큐브를 못 먹으니까 까지 않고 사냥하러 가겠습니다. 셸리가 있으니 바로 죽어주겠습니다.
Of the ecosystem.
바로 셸리 골라주고 두 번째 판
Let's do this.
아니, 왜 이럴 때만 큐브가 세 개나 있는 거지? 어차피 못 먹는 거 낚시나 해야지. 큐브를 까고 부시로. 드디어 온다. 여기서 부시 체크를 하냐. 가제 튀고 달리고 다음 판. 리코 포기하고 부시로 가야지. 목표 발견. 이걸 가젯으로 피하네. 존버 타주고 레온 잡아서 큐브 못 먹어야지. 레온 궁 깼고 여기로 올 수도 있어서 빠져주고 레온 잡고 큐브 안 먹게 조심. 날파리는 조심으로.